안녕하세요. 다육도바입니다. 어우, 옥상에 올라오니까 그냥 불덩이네요. 콩이야, 응가 다 했어? 응가는 안 할 거잖아, 아침에서. 물 좀 뿌려줘야지, 안 돼. 어머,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뜨거울까요? 물도 뜨거워요. 물도 뜨거워. 콩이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들어가 있어. 뜨거워. 어우, 뜨거워라. 물이 막 철철 끓어. 어이구야. 우리 콩이 쉬를 한 거 아주 소독이 되네요. 뜨거운 물로. 아, 진짜 겁나네, 겁나. 오후 시간인데도 이렇게 뜨거우니 물 좀 식혀줘야 되겠다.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우리 국화꽃 시들시들하네. 물 뿌려줘야지. 국화꽃이 물을 엄청 많이 먹어요. 좋아하더라고. 물 좀만 안 주면 시들고. 아, 샐러리, 우리 염자. 항아리가 열이 받았어. 아, 뜨거워. 안에 애들 물 좀 줘야 되겠다. 짜자자잔. 콩이야, 거기 있었어? 아이고 예뻐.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요. 거기 잠깐만 있어. 엄마 이거 물 주고 내려가자. 엄마랑 같이 가야지. 우리 콩이 의리 있어, 의리. 응? 콩이야, 거기 가만 앉아있어. 옳지, 우리 애기.
뜨거워, 뜨거워. 뜨거울 수가 없어. 자, 아, 하늘은 예쁘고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차들이 어디 놀러 갔다 오는 건지 막 아직 밀려있네, 밀려있어. 얘들아, 잘 자라라. 아휴, 더워. 장미허브가 너무 예쁘죠? 얘는 4년 동안 달달 묵은 거라서 너무 색깔도 예쁘고 조금해도 예쁘죠. 알이 작아요. 얘는 여기서 똑똑 떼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 뿌리 내린 아이들. 아주 장미허브는 아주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예요. 아휴, 니네들이라도 살아있으니 고맙다. 지금 다른 아이들 다 죽어가지고 얘 지금 정리 중이거든요. 아주 다육이 방에 들어가니까 아이들이 지금 한 20개 또 죽어 있네요. 그래서 지금 거기 청소하다가 올라왔어요. 저기 여기 흙통 가지러 왔네. 흙통 부으려고. 미차. <laughs> 콩이야. 아이고 우리 애기 엄마 기다렸죠요? 얼른 내려가. 엄마 저거 통 갖고 갈게. <clears throat> 내려가.